네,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이 빠르게 증가하면서 국내 대표 LCC인 제주항공의 실적 개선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규제 완화에 따른 여객 수요 회복을 마냥 기다릴 수만은 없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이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경영 정상화를 위해서는 대규모 유상증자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함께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제주항공을 포함해서 국내 LCC 저가 항공 관련주들 과연 여객 관련 회복에 따라서 함께 상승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전망이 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대표님 어떻게 보시나요?
자, 우선은 제주항공 같은 경우는 진짜 LCC 같은 게 저가항공 같은 게 그 이제 코로나 이전에는 정말 날라다녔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네, 진짜 이게 그 이렇게까지 올라도 되나 싶을 정도로 올랐어요. 왜냐면 이게 뭐 그만큼 이제 뭐 마진이 많이 남는다.
네.
계속 돌릴 수 있다. 비행기 활용도가 높다.
네. 네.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더, 그러니까 이거 저가항공은 망할 수가 없다.
오,
누구나 다 이제 여행 다 저가항공 타고 많이 해외 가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좀 좁아도 이렇게, 아니 뭐 거의 필리핀이나 베트남 이런 데도 많이 갔어요.
가까운 곳들은, 네.
네, 그 좁아도 아 이거 좀만 이렇게 참으면 되지 하고 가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아무튼 그런 수요가 늘고 거의 저가항공들을 타보면은 뭐 가득 차 있어요.
네. 어, <laughs> 맞아요.
네, 언제나 가득 차 있습니다. 가득가득 차 있기 때문에 아 이게 다 돈이구나. 왜냐하면 안 태우고 가면은 그만큼 날리는 거잖아요.
음, 그쵸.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 돈을 받고 파니까 그런 부분인데, 자, 우선 실적 한번 봐볼게요.
네. 네.
2018년도에 매출액이 아니라 영업이익을 봐야 됩니다.
네.
2018년도에 1,000억의 영업이익이 나왔어요. 이때가 거의 뭐 날라다닌 시절이죠.
네. 그쵸.
2019년도에 바로 적자 300억 영업이익이 나왔고요.
네.
2020년도엔 적자 3천억 나왔습니다.
3,000억.
2021년 예상치도 어찌됐든 적자를 면치 못할 것 같아요. 마이너스 한 1,000억대 이상은 무조건 최고 날 것 같은데, 지금 뭐 자본이 막 쭉쭉쭉쭉 줄고 있죠.
맞아요. 네.
이 정도면 자본 잠식하지 않을까.
그쵸.
뭐 사실 그 정도까지 보이는데, 자, 우선은 그 제주항공의 주가를 봐보면은 올해 12월부터 해가지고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어요.
어, 네. 네.
네, 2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음, 네.
뭐 제주항공만 오른 게 아니죠. 뭐 어떻게 보면은 뭐 그 대한항공이나 이런 것도 올랐어요.
네.
엄청 엄청 올랐는데, 네, 사실 올해 들어서는 굉장히 많이 올랐다라는 것들이 보입니다.
항공주들.
이렇게 적자가 나도 이제 실적 기대 회복감이 이미 올랐다는 거죠.
네.
근데 지금 나와가지고 오를 수도 있고 자본 잠식의 우려도 있고, 이렇게 지금 이걸 갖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불안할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이게 2000 보면 실적을 대변하는 게 2018년도에 최고 48,000원까지 올랐던 주식이 어쨌든 9,000원까지 빠졌어요.
오,
코로나 때가 때문에.
맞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회복되는 구간이고 26,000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친구는 좋아질까?
네.
저는 이제 팔아라.
음, 지금 팔아라.
네, 지금 절대 제주항공 사지 말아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이유는 뭐 제주항공 뭐 아주 예전부터 갖고 계셨던 분들은 뭐 오케이, 뭐 그거는 뭐 그냥 들고 있겠죠.
네.
근데 최근에 이제 밑에 샀던 분들은 오케이, 수익이겠죠.
네.
많이 올랐으니까.
어, 그쵸.
자, 그럼 신규로 진입하기 좋냐? 아, 아니다. 이게 제주항공은 지금 재무가 굉장히 안 좋아요.
아니다. 네.
이 정도면은 보이는 것보다 더 힘듭니다. 회사 사정은.
어, 그쵸.
네, 저도 회사를 운영을 하니까 보면은 이 자본금이 뭐 이제 때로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억이 쌓여 있을 때와 3, 40억이 쌓여 있을 때랑 아주 경영하는 방법 자체가 다르고요.
네. 네. 어,
그게 줄어 줄어 줄어가지고 이제 적자가 날 때가 있죠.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굉장히 이제 회사의 그런 분위기나 이런 것들도 힘들어지고, 그리고 여기서 지금 현재 뭐 이스타나도 매각을 쌍박을 해서 한 해 만에 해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잖아요.
그쵸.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부산항공도 그렇고 여러 가지 다 서울에어도 그렇고 다 문제가 다 이렇게 있는데, 이 안에서 이거를 이제 극복하려고 다 공격적인 마케팅이 시작될 거기 때문에 이 안에서 제주항공이 얼마나 더 큰 우위를 선점할 수 있는가.
네. 그쵸.
그냥 시장 자체가 아주 커버리면 모르겠는데, 이게 항공이라는 게 어차피 제주도만 가면 가는 거는 어떻게 보면 한계가 있고 해외를 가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1,000만 명을 맞았어요.
음, 네. 그쵸. 그쵸. 음, 네.
5천만 명 중에 1,000만 명 20% 맞았죠. 네, 그런데 이 20% 우리가 만일 어찌됐든 제도가 좋아서 3천만 명, 4천만 명 다 맞았다고 치자.
네.
그렇다고 해외 그 여행이 그냥 다 풀릴 거 아니, 다른 나라도 맞아야지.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연결이 돼야죠.
그쵸, 그쵸.
그리고 지금 이게 다 맞았다고 해도 해외여행에 대한 수요가 확 늘까? 글쎄요.
아직은 좀 조심스럽죠.
아, 그렇죠. 약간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나 그런 것들은 더 조심할 거예요.
네. 맞아요.
왜냐하면 이번에 느꼈거든. 이게 얀센이든 뭐든 몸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넣는 아스트라제네카 이런 것들, 얀센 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몸에 넣는 거죠.
음, 네. 네.
아팠죠.
엄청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얀센 같은 경우는 한 6개월 정도밖에 안 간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도 한 번 더 맞아야 되고요.
맞아요. 네.
아, 코로나 걸리면 진짜 아픈 거구나 라는 거를 느낀 거예요.
너무, 그쵸, 그쵸.
아, 코로나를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 걸려본 거니까.
아, 그니까요.
<laughs> 네. 아, 이게 진짜 아픈 거 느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상대적인 심리지수로, 아, 그 코로나 상관없어. 야, 괜찮아, 백신. 이렇게, 아, 또 걸리면 안 되겠다.
어, 절대 안 되겠다.
네, 절대 안 되겠다.
<laughs>
그런 부분들로 생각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또 그게 확 되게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주가 자체는 많이 올랐단 말이죠. 여기도 추가적인 2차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좀 힘들다고 봅니다.
그쵸.
그게 약간 차라리 주가 시장이 조정을 받을 때 대략 같이 조정을 더 크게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제주항공이나 이렇게 항공주들은 지금 대한항공을 제외한 나머지 항공주들, LCC 관련주들은 이게 완전 예전의 모습까지 가기에는 힘들다.
음, 네. 네. 네.
이미 돈을 많이 날렸고 이걸 또 복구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여러 가지 무리한 상황이고 이 상황에서 확 좋아진다?
음, 네.
힘들다고 봅니다.
아, 힘들다.
네, 힘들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그러니까 사실 저가 항공을 많이 사용했던 이유는 예전에 너무 쌌어요.
네.
근데 뭐 어디 뭐 쿠팡이나 이런 거에 뭐 10,000원짜리도 나오고 뭐 20,000원짜리 나오고 다른 상품에 제휴해서 거기서 돈을 받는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그렇기 때문에 많이 썼던 건데 지금은 그런 거 1도 없죠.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쵸.
네, 없어요.
맞아요.
왜냐면 이게 그만큼 막 판매가 보증이 됐을 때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그런 수요가 그 정도까지는 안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회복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저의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그쵸. 수요가 없으니까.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대비해서 제주항공 주가는 많이 올라왔다.
네.
9,000원에서 26,000원까지 올라온 거는 정말 오케이, 인정한다.
음,
하지만 그 이상을 노리는 거는 인정하지 않겠다. 그거는 좀 힘들다고 본다.
어, 네.
그러면은 뭐 항공주 이거 뭐 그러면 끝난 겁니까? 그러면 여행 관련된 거 뭘 사야 됩니까? 물어볼 수 있어요.
네.
그럼 나 같은 경우는 차라리 여행사주, 이 항공주 말고 여행사주가 더 낫다.
그쵸. 여행 사주. 네.
특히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여행사 중에서 이제 좀 약간 여행사 뭐 하나투, 모투 이런 것도 있죠.
네. 여행사주.
그 중에서도 가장 괜찮다고 보는 게 하나 있는데요.
그쵸, 그쵸. 네.
자, 이건 비밀입니다.
어, 알려주세요.
네.
<laughs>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고 댓글로 제발 알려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 아, 제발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하시면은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진짜 재무가 코로나 시절에도 흑자를 냈어요.
<laughs> 네.
네, 흑자를 냈고요.
오, 여행사가요?
올해 내 여행사가 흑자를 냈습니다.
여행사가 코로나에, 아, 네.
왜냐하면 기업의 이런 세미나라든지 이런 것들을 연결하는데 LG에서 좀 일감을 몰아줍니다.
오, 아, 정말요?
왜냐하면 여기에 대표가 이제 LG의 7촌이에요.
아, 7천이요?
7촌.
<laughs> 어, 아, 그래요?
왜냐하면 6촌까지는 걸립니다. 네, 근데 7촌에서 안 걸린다고 법적으로 해요. 네. 네, 그래서 7촌이 그런데 그랬고 지금 이거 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뭐 여기서 쭉 가면은 혼자 그러니까 막 가면 많이 갈 수 있어요.
어,
네, 그런 건데 요거 여러분들 하시면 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다음에 바로 좀 알려드릴게요.
오, 댓글로?
네, 이렇게 좀 이렇게 이런 것들도 좀 재미니까요.
네. 댓글 남겨주세요.
자, 우선은 오늘 이거의 핵심은 여행 그 항공주들은 좀 조심해라. 이미 많이 올랐다.
음, 그쵸.
지금 여러분들이 차트를 못 보시는 분들도 많다고 봤을 때 이게 지금 올라가 있는 차트 자체를 모르시는 분도 많아요.
음,
근데 이런 거 많이 올랐습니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위험하다고 보고요.
네.
지금 뭐 쌍방울이나 이런 것들도 뭐 그 이스타항공을 인수한다 그래서 올랐다가 다시 다 빠졌잖아요.
맞아요.
제가 말을 했죠. 이거 분명히 돈이 없다는 부분으로 뭔가 이제 이슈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조심해라라고 했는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 많이 빠졌습니다.
맞아요.
이거 돈 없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것 때문에 거의 1,500, 1,400원까지 올랐다가 다시 900원대로 고점에 들어간 사람들은 거의 한 마이너스 35% 정도로 그냥 물려 며칠 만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된 상황이고요.
네. 음, 어, 그니까요.
자, 이런 것들이 항공사를 지금 적자가 굉장히 많이 나고 있는 항공사를 인수한다는 것 자체도 어떻게 보면 큰 문제가 있고, 네, 이런 것들이 정상화되는데 얼마나 걸릴까에 대한 이런 것들.
네. 네, 그쵸. 맞아요.
자, 아무튼 이런 부분들이 언제나 상존하기 때문에 굳이 이런 리스크를 안고 항공주를 사시는 건 지금 네, 아주 격하게 거부합니다.
위험하다.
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차라리 여행사주 중에서 이제 괜찮은 것들 제가 뽑아 놓을 테니까 그런 것들 좀 물어보시고요.
네.
자, 여러분들이 좀 적극적으로 대응하셨으면은 더 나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봅니다.
네.